금전이 잘 새는 관상. 1. 콧구멍이 보이는 코 노비공. 코는 재물과 재산을 상징합니다. 정면에서 콧구멍이 훤히 보이면 재물이 들어와도 막지 못하고 새어나가는 상으로 봤습니다. 특히 콧대는 높지만 코끝이 들려있는 경우 복이 들어와도 지키지 못한다고 해석합니다. 2. 입이 크고 다물어지지 않는 상. 입은 금전의 출입구로 여겨집니다. 입이 지나치게 크거나 입술을 다물었을 때 틈이 생기는 사람은 말도 많고 돈도 샌다는 의미로 해석됐습니다. 특히 입꼬리가 아래로 처져 있으면 소비 성향이 강하고 충동적으로 지출이 잦은 상이라 여겼습니다. 3. 귀가 얇고 아래로 쭉 처진 귀. 귀는 타고난 복과 재운, 귀인의 도움을 상징합니다. 귀가 너무 작거나 살이 얇고 축 처져 있으면 재복이 약하고 계획적인 돈 관리에 약한 상으로 해석됩니다. 귀의 끝이 날카롭거나 색이 어두운 경우도 불안정한 재정운으로 봤습니다. 4. 눈 밑에 다크서클이 심하거나 불룩한 눈밑. 눈밑 하안검은 자식, 재물, 감정선을 의미합니다. 눈밑이 늘 처지거나 다크서클이 심하면 돈 걱정이 많고 지출이 감정적으로 흐르기 쉽다는 뜻으로 해석됐습니다. 5. 인중이 얕고 흐릿한 경우. 인중은 자손운과 함께 인생의 흐름과 기운의 집중도를 의미합니다. 인중이 얕고 흐릿하면 돈을 잘 벌어도 금방 소진하거나 안정적인 자산 형성이 어렵다고 봅니다. 6. 광골 광대뼈이 튀어나오고 살이 없는 얼굴. 광대는 사회적 위치, 재물의 활동성을 보여줍니다. 살 없이 튀어나온 광대는 무리한 소비, 투자 실패, 욕심 과다 등으로 인해 돈이 빠르게 새는 상으로 여겨졌습니다. 7. 턱이 뾰족하고 턱선이 약한 경우. 턱은 말년 복, 안정성, 모아두는 힘을 의미합니다. 턱이 너무 뾰족하거나 갸름에 살이 없으면 말년에도 재산이 남기 어렵고 지출이 생활보다 앞서는 타입으로 해석됩니다. 8. 얼굴 전체가 건조하고 윤기 없이 거친 피부. 피부의 윤택함은 운의 흐름을 나타냅니다. 얼굴에 윤기가 없고 항상 푸석하다면 금전 흐름도 메마르며 재물이 쌓이지 않고 늘 빠져나가는 기운으로 봤습니다.